소녀시대의 특별한 10주년이 공개됐습니다. 2007년 데뷔해 올해로 꼬박 10년을 팬들과 함께한 소녀시대. 이 시간을 기념해 팬들과 특별한 만남을 가졌는데요.
10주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10주년을 맞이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팬들과 함께 축하 노래도 부르고요.
10주년 축하합니다. 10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시소원 10주년 축하합니다.
소원을 담아 촛불도 껐습니다. 또 소녀시대는 10주년 기념 신곡 Holiday 무대를 선보이는가 하면 데뷔 초를 추억하며 소녀시대 뮤직비디오 속 스타일로 등장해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는데요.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소녀들에게 직접 듣는 10주년 소감이었습니다.
어떤가요?
가족 같고 그냥
넌 내 거.
10주년 기념 무대를 위해서 우리가 연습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옛날에 했던 무대도 막 찾아보고 저희가 그랬는데 그 모습을 보니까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지났나 싶기도 하고 되게 저 사람이 난가 싶기도 하고 <laughs> 되게 뭔가 신기한 그런 기분이었고 네, 뭔가 뿌듯했어요.
사탕보다 사탕 주머니가 아직도 있다는 게.
저 트렁크에 있었던.
네, 매니저 오빠들이 저희 무대 올라가면은 그 주머니에서 하나씩 꺼내가지고 이렇게 나눠주고 그랬거든요. 그 주머니를 보고 약간 울 뻔했어요.
특히 소녀시대 멤버들은 서로에게 한마디씩 하며 눈물을 보여 팬들도 울게 했는데요.
자랑스럽다, 멋있다, 예쁘다.
17년 전부터 오늘까지 같이 있어줘서 고마워. 넌 나의 자존심이야.
언니가 있어서 너무 든든하고.
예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변함없이 서로 사랑하자.
고마워. 사실은 되게 오래전부터 하고 싶었던 말인데 많이 미안했고 진짜 고마워. 소녀시대 해줘서.
정말 자랑스럽고 너무 제가 어디 가서 진짜 우리 멤버들 자랑 되게 많이 하는데 저의 메인 보컬이 태연이라서 너무 다행이에요.
데뷔곡 다시 만난 세계를 부르며 팬들과 새롭게 앞으로의 10년을 약속한 소녀시대.
소원이 있기 때문에 소녀시대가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진짜 소원이랑 같이 이렇게 보내왔기 때문에 이렇게 멋진 10주년을 맞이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돌이켜보면은 10년이라는 시간 매 순간에 소녀시대가 있었고 그 앞에는 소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 속에 가장 빛나는 순간들일 것 같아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런 시간을 만들어줘서. <laughs> 사랑해요.
10년 동안 진짜 고생 많았어요. 마음고생도 많이 시켰는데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꿈꾸듯 함께한 10년, 영원히 함께할 우리의 꿈이라는 팬들의 플랜카드 이벤트에 소녀시대는 다시 한번 감동의 눈물을 보였습니다.
고마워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사랑해요. 진심으로.
팬미팅을 마치고 무대에서 내려가는 그 순간까지도 소녀들은 벅차오른 감동을 쉬이 내려놓지 못했는데요.
너무 감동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지금처럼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하는 소녀시대 되길 응원할게요.